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중2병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 게임 뭔가 시작부터 상당히 중이중이한, 예, 그런 어둠의 게임입니다. <laughs> 예. 자, 쿡쿡, 네가 내 이름을 지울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 건방지군 건방져. 자, 일단 캐릭터 이름을 정하라고 합니다. 저의 이름은 어둠의 썩쏘. <laughs> 예, 중2병답게 어둠의 썩쏘로. 아! 이름이 간지나지 않습니다. 다시 지어주세요. 뭐야 이거 간지나게 지으라고? 아니 어떻게 해야 되지? 어둠의 흑룡의 썩쏘 이렇게 해야 되나? 어둠의 흑룡의 썩쏘. 됐다. <laughs> 간지나게 지었다. 어느 한집 쿡쿡쿡 갑자기 붉은 기운이 솟구친다. 그 기운은 마치 기원전 3000년 전에 있던 붉은 드래곤이 부활한 것 같았다. 다시금 그 악몽이 오는 것 같았다. 토스트 먹어야지. 후후 크하하하. 역시 인간은 아직 스튜핏 하면서 또 <laughs> 어리석은. 이봐 인간, 지금 내 모습이 안 보이는가? 역시 인간은 글자를 바뀌어서 써도 그걸 느끼지 못할 만큼 어리석어. 접시를 떨어뜨린다. 아, 저것은 그렇다. 저것은 3000년마다 한 번쯤 나올 법하다는 중2병의 완전체. 절대로 세상에 나와서 안 되는 엄청난 힘을 가진 세상을 이롭게 하거나 세상을 멸망시키거나 안타깝게도 후회자인 거야. 너에게는 내가 그냥 한낱 스틱맨으로 보이지 않겠지. 당연한 걸 너는 인간이니 어쩔 수 없을 수밖에. 내 진짜 모습을 보려면 100년은 더 수련해야 할 거다. 하지만 사실 나는 그냥 평범한 스틱맨이 아니야. 지금 내 힘을 봉인당해 둔 탓해. <laughs> 어우, 왜냐하면 이제부터 타락할 거니까. 쿡쿡, 날 도와주러 온 여행자로군. 글쎄, 그런 하찮은 닌겐 따위 나를 도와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들고 싶으면 화면 아무 곳이나 터치해서 중이력을 모은 후에 이렇게 생긴 버튼을 클릭해서 나를 업그레이드하면 된다. 그럼 내가 점점 타락해지겠지? 어느 정도 타락하면 나의 숨겨진 봉인을 풀 수 있다고. 알아들었나 휴먼? 참고로 동료들을 모으면 나의 강함을 어필하는데 더욱 도움이 되지. 내 설명은 여기까지. 일단 중이력을 모아야겠습니다. 터치를 아무데나 하면은 이렇게 중이력을 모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정말 어둠어둠스럽군. <laughs> 야, 난 강하다. <laughs> 자, 일단 요런 식으로 계속해서 업그레이드를 하는 것 같죠? 별 게임이 다 있네. 동료들도 예, 영입을 하는 것 같은데, 아, 저기 보시면은 오른쪽에 뭐 생겼죠? 아, 왼쪽에 느낌표. 일단은 그 전에 한 번만 업그레이드 하고, 뭐지? 어? 챗. 이 평행 우주를 정복하기 위해서 난 동료를 찾아야 한다. 내 힘으로 이런 것 하나조차 못하다니 무력. 어디선가 목소리가 들려왔다. 너의 앞을 보아라. 그곳에 엄청나고 위대한 존재가 널 기다리고 있다. 마치 신이 나를 부르는 것 같았다. 앞을 보니 누군가가 있었다. 트렌치 코트를 걸치고 있다. 어이어이, 이봐. 신이 당신을 찾으라고 하더군. 크크. <laughs> 복화술이다, 이 멍청한 자식. 마치 평범한 사람을 보는 것 같군. 아, 복화술이군. 역시 말이야. 크크, 어리석은 자식. 설마 내가 몰랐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 난 절대 건드리면 안 되는 사람을 건드렸어. 그나저나 멋진 코트군. <laughs> 보는 눈이 있군. 저 앞에 의류수거함에서 꺼내왔지. 아주 많은 사람들이 이 옷을 가지기 위해서 혈안이 <laughs> 3개월 동안 무기징역을 받는다고 해도 이 옷을 팔지는 않을 거야. 이제 이 옷은 곧 나랑 같은 길을 걷게 됐거든. 아니, 이거 스킵 못해요? <laughs> 이거 아, 이 코트와 함께 라면 어디든지 그리고 얼마든지. 자, 동료가 생겼습니다. 사관장을 모두 쓰러뜨린 거울 속의 대악마 간지남 김명숙이라고 합니다. <laughs> 어? 영상 보고 10동안 터치 중2력 100배. 오? 잠시만요. 동료는 뭐 하는 거지? 아, 이제 동료는 가만히 있으면 돈 늘어나는 거구나. 이거 영상 보고 설마 이거 10분이 아니고 10초인가요, 이거? 일단 광고 한번 봐볼게요. 자, 지금 뭐야, 광고를 봤는데 그대로 어? 아이템인가? 뭐지? 뭐야? 광고 봤는데 뭐 아무것도 안 되는데요?
어? 나의 타락, 나의 타락. 크, 갑자기 힘이 넘쳐 흐른다. 드디어 첫 번째 봉인을 풀 때가 되었군. 이런 이런, 너무 과하면 나의 흑염룡이 날뛰어버린다고? 크크. 내 힘을 내가 주체 못하면 안 돼! 오른쪽 팔에 봉인되어 있던 흑염룡을 풀었습니다. 아니! 흑염룡을 풀어버렸다. 나의, 아, 여기 아이템 생겼구나. 이거 100배짜리 이거 정 아껴 써야겠다. 자, 일단 이거 업그레이드 해주고. 자, 그래요. 이거 뭐야. 또 요런 게임은, 예, 살짝 이제 또 그 녀석을 써야 된다. 예. 그 녀석이 또 필요한 시점이죠. 바로 꺼내겠습니다. 자, 어디 한번 써볼까요? 냐! 오! 아, 좋다, 좋다. 나의 중이력이 상승하고 있다. 아주 좋습니다. 아, 여기다가 아이템 쓰면은 진짜 완전 빨리 올라갈 것 같은데 일단 아이템은 좀 아껴 놓을게요. 아이템 너무 빨리 쓰면은 좋지 않으니까. 와, 그 다음 13,000이네. 이제 뭐 흑염룡, 근데 이 흑염룡 해제한 거는 뭐가 좋은 거죠? 뭐 좋은 게 있는 건가? 잘 모르겠네요. 아, 아이템 써볼까? 아이템 써봐야겠다. 이거 업그레이드하고 바로 갑니다. 와, 돈 벌리는 거 봐. 와, 오케이, 이 정도면 됐어요. 아니! 갑자기 번개가 내려친다! 응야! 우르르 쾅쾅. 아니, 이게 뭐지? 왼쪽 팔에 봉인되어 있던 내강 신령을 풀었습니다. 와우. <laughs> 두 번째 녀석 봉인 해제. 어디선가 울음소리가 들려온다. 구슬프게 우는 소리. 그 소리는 마치 나무젓가락을 잘못 찢었을 때 나는 소리 같았다. 갑자기 짜장면이 먹고 싶다. 웬 공룡이야? 뭐야? 뭐 이상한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뭐야, 그만해! 도배하지마! <laughs> 이 도배충이네, 도배충. 차단해버려야지, 이거. 왜 울어? 뭐야? 짜장면 먹고 싶다, 탕수육도? 뭔 소리야? 알아들을 수 없지만 엄청 슬프군. 좋아, 넌 나와 함께한다? 뭐야? 사악마를 물리친 울트라 짱짱센 캡숑 드래곤. 캡숑 드래곤 소환했습니다. 자, 일단은 계속해서 중2력을 모아봐야겠습니다. 일단 업그레이드 되는 대로 하고. 아니, 내 몸에 봉인되어 있던 또 다른 자아가 꿈틀거린다. 마이 EX 어쩌고 저쩌고. 그아! 오른쪽 다리에 봉인되어 있던 천공룡을 풀었습니다. 와, 모든 중2를 모든 녀석을 다 해제하면은 이거 어떻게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 잠시만요. 이거 광고를 봐야 되나? 솔직히 뭐 이런 동료들은 뭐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오토마우스가 있기 때문에. 아직 인간은 잠을 잘 수밖에 없는 건가? 휴먼은 아직이야. 앞에 안경을 쓰고 엄청나게 똑똑하게 보이는 애가 있다. 야래 야래. <laughs> 자네 정말 똑똑해 보이는군. 몸속에 징인 봉인 그것은 엄청나니. <laughs> 내 눈은 틀리지 않았어. 자네 나와 함께 하지 않을 텐가? 내가 너랑 같이 가야 할 합리적이고 논리적인 이유를 대라. 어리석은 닌겐. 후후, 아직 어리석구만. 나의 IQ 80, 너의 IQ 80을 합치면 총 180이라고? <laughs> 너도 나만큼 한똑똑 하는 건 좋아. 함께하지. 일단 <laughs> IQ 250의 멘사 회원 대천사 리자키아. 아니 아까는 80이라며. <laughs> 자, 일단은 리자키아라는 녀석을 얻어버렸습니다.
자, 일단은 광고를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100배짜리가 되게 좋기 때문에 바로 볼게요. 자, 지금 광고를 두 번 봐가지고 아이템 두 개를 얻었습니다. 일단 업그레이드 한 다음에 바로 아이템 써버리면서, 와, 돈 늘어나는 거 봐. 와, 여기까지. 일단 또 업그레이드 계속 해줘야겠죠? <laughs> 아니, 이럴수가. 사과를 먹고 있다. 와삭와삭 와삭와삭 와삭와삭와삭 와삭와삭와삭. 뭐야? 왼쪽 다리에 봉인되어 있던 비천용을 풀었습니다. 와우. 비천용 봉인 해제했습니다. 모든 용을 다 해제할 때까지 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못할 것 같긴 해요. 아니, 이럴 수가. 세수를 하고 있다. 착착착착. 사 비누를, 비누, 비누. 얼굴에 봉인되어 있던 마법의 정수 일크를 풀었습니다. 어? 뭐야 이거? 뭔가 얻었습니다. 일크? 이 뭐 빛이 나네? 일크가 뭐죠? 오른쪽에 봉인 해제가 라고 있네요. 뭐지 이거? 어? <laughs> 이런 식으로 봉인 숨김. <laughs> 반대 아니야? 이게 봉인 숨김이고 이게 봉인 해제. 이게 <laughs> 와. 다음 동료 한번 볼까요? 그네에 앉아서 화성에 있을 미래 연인을 생각하고, 도대체 이런 스토리는 누가 생각을 해낸 걸까요? 시소 맞은편에 앉는다. 시소가 진동한다. 시소가 내려앉은 게 마치 내 영혼을 담은 것 같았다. 이름을 묻고 싶고 나의 타락한 모습을 보고 싶지 않으면 순두부처럼 순순히 말해주는 게 좋을 거야. <laughs> 뭐야 이거? <laughs> 호니크아, 라이스, 이제크, 아이디아, 로제스. 아, 유학생인가 보군. <laughs> 경상도 사람이다. 이런 편견에 찌든 녀석. 그런 스테레오타입을 가지고선 세상을 살아갈 순 없다랄까?
레드 아이는 흔한 게 아닌데? 어제 밤새도록 게임했다. 제발 그런 편견은 버려라. 더 이상 너 같은 편견 덩어리하고는 말을 <laughs> 섞고 싶지 않다. 포도 우유나 더 먹고 싶어. 아니, 그 시계는 전설의 뽑기에서만 나온다는 블링블링 쭈가쭈가 시계? 이 시계를 알아볼 줄이야. 제법이군. 함께하고 싶다. 물론 널 위한 건 아니야. 호니크아 라이스 이제 그 아이디아 로제스를 영입했습니다. 예, 별로 영입하고 싶지 않은데 <laughs> 영입했습니다. 아, 이 게임. 아, 다음 <laughs> 제일 비싼 애 봐야겠다. 산을 걷고 있다. 햇살이 나의 얼굴만큼 곱다. 앞에 있는 꽃이 나를 반긴다. 안녕, 넌 이름이 뭐니? 휙! 누군가 지나갔다. 그것은 마치 풍룡의 바람 같았다. 나의 이름은 참견쟁이 왜건이다. 누군가의 궁금함을 느끼고 호주에서 여기까지 달려왔지. 호주는 English로 오스트레일리아로 불리우며 나를 궁금해하는 것 같으니 지금 나는 개발자가 인터넷에 있는 스피드웨건을 보면서 만든 캐릭터다. 각종 사이트 등을 돌아다니며 사람들의 궁금증을 해소해주고 다니지. 네가 보고 있는 꽃은 민들레 꽃으로 속시 식물문의 쌍. 뭐야? 그걸 어느 멍청한 사람이 모르나. 아니 도대체 이런 <laughs> 대사랑 이거 다 제작자님이 정하신 건가? <laughs> 대단하시네. 좋다. 자, 동료로 호롤롤롤 왜건 동료로 영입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내가 봤을 때는 광고를 한 또 두 번 정도 봐야 될 것 같죠? 오케이, 광고를 두 번 보고 왔습니다. 일단은 빠르게 가봅시다. 아이템 쓰고. <clears throat> 아, 이게 그냥 터치를 하면 힘들 것 같아요. 이 게임은 지금 대충 해보니까. 오케이. 자, 업그레이드. 아니! <laughs> 이것은 피아노를 치고 있다. 도미솔, 도미솔, 도미야! 손가락이 삐었잖아. 크크크크크. 이런 봉인을 풀어야겠군. 제 4차원에 있던 봉인되어 있던 빛의 정령 올리브유를 풀었습니다. 오, 뭔가 날라다니는데 돈이 왜 마이너스야? 어? 돈이 왜 마이너스가 됐지?
이상한데요? 돈이 마이너스, 예, 됐습니다. 되려나, 이거? 오, 됐다. 아, 갑자기 화장실이 가고 싶고, 크크크크. 엉덩이에 봉인되어 있던 <laughs> 불꽃 파이어를 풀었습니다. 아이! <laughs> 진짜. 와. 아니, 이거 어디까지 있는 거야? 뭐, 나중에 뭐 화면 꽉 채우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 그러면은, 와, 이거 3억이야? 잠깐만, 3억 금방 벌 것 같은데, 잠시만요. 3억 금방 버네. 오케이, 3억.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직 부족해! 갑자기 어디선가 폭풍이 몰아친다. 마치 모든 것을 초월한 듯한 공간에서 모든 것을 어깨에 짊어진 것 같이 한 멋진 사도가 문어킹으로 걸어나온다. 얼굴에 근심 가득하군. 혹시 무슨 걱정이라도? 아, 별거 아니다. 그냥 평행우주를 점령하려고 하는데 아직 좀 부족하다 싶어서. 이런, 그런 사소한 일도 하나 제대로 못하다니. 미천한 <laughs> 생명체로군. 대화할 가치도 없어. 나는 빨리 집으로 돌아가 그분이나 모셔야겠군? 뭔 소리를 지껄이려는 거냐? <laughs> 뭐야 이거. 너 설마 그 엄청난 그분을 모르는 건가? 아, 이런 이런. 네가 고작 평행우주도 점령 못하고 있는 이유를 알겠군. 마치 삼시세끼 밥만 먹는 사람처럼. 어제 내 생일이어서 피자 먹었다. <laughs> 야래 야래. 이런 멍청한 인간이랑 같이 있어야 한다니. 넌 아직 내가 하는 말의 뜻을 이해 못하고 있다. 그분이고 뭐시기고 내가 보기엔 네가 멍청한 것 같군. 그분이 도대체 누구냐? 너 설마 진짜로 치느님을 모르시는 거냐? 대강 그분에 대해 설명하자면 그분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나누어 주신... 갑자기 치킨 먹고 싶네. 아, 치킨 안 먹은 지 오래됐구만. 하, 어찌 태양 하나도 제대로 못 보는데 그분의 참된 마음을 제대로 볼 수 있단 말인가? <laughs> 이 게임 너무 힘들다. <laughs> 망태자의 사신 그리텔을 동료로 영입했습니다. 초당 100만원씩 벌어들이는 망태자의 사신 그리텔입니다.
<laughs> 는 여기까지다. 네, 중2병 키우기라는 모바일게임 한번 해봤는데요. 아, 이 게임 상당히 중이스럽네요. 요런 게임은 또 처음, 예, 요렇게 한번 해보네요. 중2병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이었어요. 비비엄.